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2018년 11월 9일 금요일 이번 주 장 마감했고요. 매수매도 요약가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오늘 시황 종합을 한번 살펴보면, 오늘 같은 날은 일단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매물이 위에 이제 개인 매물이 쌓여있기 때문에 쉽게 올려주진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수급이 코스피 쪽으로 몰리면서 그나마 코스피는 지금 얼마 안 빠졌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빠진 이런 증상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제 같은 경우도 코스닥은 개인이 또 계속 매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매물을 갖다가 쉽게 살려주진 않아요. 오늘도 이렇게 올리는 척 하면서 또 빼는 거 똑같이. 그리고선 얘네들은 이제 수급을 모아야 되는데 어제 옵션이 마감을 했는데 얘네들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옵션을 가지고 조금 장난을 쳤어요. 지금 보면은 이 옵션을 한번 보시면 제가 그러니까 옵션에 대해서 그리고 또 궁금한 걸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옵션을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 콜옵션이라는 게 있고 풋옵션이라는 게 있죠. 이게 뭐냐면은 콜옵션 같은 경우는 매수를 했을 때 상방으로다가 올라간다라고 베팅을 하는 거고, 이 콜옵션이랑 풋옵션이 이렇게 하나씩 있는 게 아니고요. 콜옵션에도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고요. 그리고 풋옵션에도 매수가 있고 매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총 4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콜옵션에서 매수를 했다라는 얘기는 상방으로 베팅을 했다라는 얘기죠. 상방으로 베팅을 했다라는 얘기고, 풋옵션에서 매수를 했다는 거는 하방으로 베팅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풋은 매수가 하방, 콜은 매수가 상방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이게 권리란 말이에요. 권리. 이거를 갖다가 설명하기가 조금 설명을 해줘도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는 있는데, 요게 콜이라는 게 이제 산다는 개념이거든요. 그리고 옵션이라는 건 권리예요. 권리. 내 권리. 살 수 있는 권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0원에 내가 콜을 갖다가 매수를 해놨어요. 매수를 해놨는데 주가가 2,000원에 올랐어요. 그러면 콜옵션을 내가 매수를 1,000원에 해놨다. 그러면 나는 주가는 현재 2,000원이지만 1,000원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는 얘기고요. 풋은 판다는 얘기고요. 옵션은 권리라니까 팔 권리라는 얘기예요. 요거는. 그러면 팔 수 있는 권리. 주가는 내렸지만 지금 현재 주가가 1,000원인데 1,000원인데 내가 풋을 사놨어요. 근데 주가가 예를 들면 500원이 됐어요. 그래도 나는 1,000원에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 보면은 콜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18%가 빠졌고요. 그리고 풋옵션 같은 경우는 8.71%가 올라갔는데, 요거를 보면은 이래요. 지금 콜옵션에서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는 내렸잖아요. 기관이 이겼어요. 기관이 이겼는데 개인은 외국인을 따라갔죠. 그래서 기관이 이겨서 기관은 콜옵션에서 수익이 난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풋옵션 같은 경우는 기관이 졌죠. 외국인이 이겼죠. 근데 개인은 또 기관을 따라갔죠. 여기서는. 그럼 개인은 콜에서도 졌고 풋에서도 졌어요. 그런데 기관 같은 경우는 얘네들의 헤지가 가능한 게 뭐냐면, 여기서 지금 금액이 여기 작잖아요. 이거 43억, 89억이죠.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18%가 났기 때문에 기관은 수익을 받지만 여기서는 손해를 봤죠. 그러니까 기관이 어떻게 보면 총체적으로는 지금 외국인이 더 수익을 봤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외국인은 콜에서는 손해를 봤지만 풋은 콜보다 두 배를 베팅해갖고 사실은 콜 풋 같은 경우는 얼마 8.71%밖에 안 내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8.71%에 대한 거를 갖다 얘네는 또 더 먹은 거죠. 이게 내린 게. 근데 두 배로 먹었으니까 여기서 18%를 손해 봤어도 얘네는 거의 똔똔이를 쳐가지고 거의 양쪽을 갖다가 해서 헤지를 마쳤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콜 가지고 이제 좀 장난을 쳤어요. 그리고 달러 환율을 갖다가 올리면서 외국인 또 달러 선물 매수하면서 달러 가격 올리고, 그리고 외국인은 이제 그걸로다가 환차익을 갖다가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오늘 같은 날도 지금 코스피 개인이 외국인이 산데 이거는 외국인이 샀다고 보시기 좀 그래요. 외국인은 제가 얘기했죠. 원래 상방을 가려면 선물을 먼저 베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선물을 베팅을 해야 되는데 어제 선물 베팅했던 것들 개인들 다 토해냈고 이제 개인들은 또 하방에 베팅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금 올려서 또 선물을 갖다가 또 잡아먹으려고 할 거란 말이에요, 얘네들이. 아니면 조금 내리면 또 개인들은 또 좋다고 또 하방으로다가 베팅을 할 거란 말이에요. 하방으로 베팅을 하면 그때 밑에서 잡아먹으면서 끌어올리면 돼요. 그럼 또 개인들은 또 말리는 거고. 하지만 이제 현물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개인들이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개인들이 매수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주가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살짝 밑으로 내려서 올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야지 요 개인들이 조금 올렸을 때 자기 본전 오면 다시 팔기 때문에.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저는 이제 조금 상방으로다가 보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 시황의 흐름은 상방으로 보고 있는 거는 맞지만, 이렇게 개인들이 자꾸 물량을 막아주면 상방으로다가 개인들이 베팅하면 이 개인들에게 얘네들이 수익을 많이 주진 않아요. 일부의 개인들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주식시장의 원리는 항상 그랬어요. 그래서 개인이 잃는 사람이 더 많고 버는 사람은 거의 없고 이런 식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체적으로다가 보면 내가 몇 번을 이길 수 있을지만 계속해서 하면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겨요. 대부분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 더 얕게 행동을 해야 되고 그 폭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하는 방식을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 이런 식으로다가 대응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뭐 야간 미국 11월 금리 같은 경우는 지금 동결을 했다고 하니까 금리 쪽에 문제는 없는데 일단 야간 지수는 지금 조금 빠지고 있죠. 그러면 월요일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마감할지는 저도 몰라요. 이게 또 갑자기 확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이런데 일단은 월요일 같은 경우 오늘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일단은 뭐 시간으로다가 빠지면서 이렇게 실적 안 나왔다고 해서 빠지는데, 그게 실적이 안 나왔다고 해서 사람들이 빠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얘네들이 뺄 때 파는 물량을 갖다가 지금 그 끌어올리려면 그 공매도 친 물량 가장 많은 게 셀트리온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우리나라에 있는 전체 종목 중에 공매도가 가장 심했던 종목. 그러니까 공매도라기보다는 대차, 빌려간 그 수량이 가장 많은 게 셀트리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공매도를 갖다 상환을 해야 돼요. 근데 팔 때는 공매도 열심히 쳐놨는데 물량을 그만큼을 못 모았기 때문에 못 올렸는데 이참에 실적이 안 나왔네? 그러니까 잘됐다. 쌍바닥 찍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끌어올릴 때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밑에 바닥에서 어느 정도 올라왔잖아요. 올라왔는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올라오다 말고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런 거냐면 그 실적이 안 나와서 내려간다 그러는데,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의 바이오주는 하나도 올라가면 안 돼요. 근데 셀트리온 지금 왜 내려가는 거냐면 우리가 분명히 내릴 때는 물량을 많이 쏟아붓는데 모아야 되는데 못 모았어요. 그 요거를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요거 이제 시장 종합은 여기쯤에서 마무리를 하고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매수매도 요약으로 가서 매수매도 요약을 한번 봅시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시간외로다가 지금 조금 더 산 거거든요. 시간외 단일가로 해서 조금 더 산 이유가 빠져도 이제는 쌍바닥이거든요. 여기서 조금 더 내리면 조금 더 살 생각으로다가 지금 매수를 해놓은 거고, 사실은 오늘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도 지금 어떻게 보면 시황을 설명할 때 팩트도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픽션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는 어떤 수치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팩트고요. 그 사람들이 뭐 뉴스가 나와서 앞으로는 뭐가 금리가 동결되니 뭐 미국에 선거가 있을 거니까 빠질 거니, 이거는 팩트가 아니고 픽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그러니까 소설을 쓰는 거죠. 근데 팩트를 기반으로 소설을 쓰느냐 아니면은 그냥 정말 뜬금없는 뭐 실적이 빠져서 조금 이런 거는 사실은 팩트는 아니고요. 그 실적이 빠진 건 팩트예요. 근데 주가가 빠지는 거는 저기 그 팩트 때문에, 그러니까 그 내가 그냥 이것 때문에 빠졌을 거다 가정을 하는 거고, 항상 우리가 뉴스를 따라가기 때문에 뉴스를 믿는다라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생각이 다르단 말이에요. 일단은 여기서 자, 셀트리온을 갖다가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셀트리온을 요거는 장면을 바꿔서 봐야 되네요. 자, 셀트리온을 한번 보자고요. 자, 분봉이네요. 셀트리온 일봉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너무 크니까 바꿔볼게요. 40 정도로. 이 정도면 잘 보이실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보면 요거를 제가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자, 주봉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볼게요. 뭐 더 내려갈 공간은 분명히 있어요. 여기까지도 내려갈 수는 있는데 셀트리온이 뭐 여기까지 내려가는 게 아니고 일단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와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머물렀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그래요. 주가를 뺄 때는 물량이 이만큼이나 터졌어요. 그쵸? 물량이 많이 터졌는데 그러면 이걸 끌어올릴 때는 물량이 얼마 못 모았죠. 근데 여기서 그냥 이 못 모은 물량 갖고 위로다가 얘네가 끌어올리면서 사고 싶겠어요? 아니면 밑에서 사고 싶겠어요? 밑에서 사고 싶어요. 그러니까 끌어내리면서 기왕이면 여기까지 끌어내려서 매수를 하는 게 낫다라는 거죠. 물량이 안 모였잖아요. 뺄 때 물량만큼. 근데 제가 여기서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삼성전기를 산 이유가, 자 보세요. 분명히 여기서 물량을 뺄 때 이만큼의 물량을 썼어요. 근데 끌어올릴 때 물량 보세요. 역대급이죠. 지금 옆에서 이렇게 쭉 봐도. 이거 주봉이에요. 지금 보시는 거. 주봉인데 물량을 여기서 뺄 때 이만큼을 해가지고 역대급으로 뺐는데 물량을 역대급으로 모아요. 이렇게. 다시 모으죠. 그리고 물량 없이 지금 뺀 거잖아요. 근데 물량이 여기가 지금 워낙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위에서 빼내린 게 전부 공매도로 빼내렸단 말이에요. 얘네들 같은 경우가. 공매도로 빼냈기 때문에 공매도도 쳤는데 상환도 해야 돼. 그러면 또 주식을 더 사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뺀 거만큼 올릴 때 더 많은 물량을 지금 샀기 때문에 제가 삼성전기를 우선적으로다가 비중을 실은 이유가 이런 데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걸 가지고 그냥 끌고 간다라는 거죠. 지금 보셔도 차트상에서 보셔도, 그러니까 이거를 좀 요번에 크게 볼게요. 한 300, 400. 자, 이렇게 보셔도 물량이 이 앞쪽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터진 물량보다 지금 여기 내려왔을 때 아래쪽에서 터지는 물량이 훨씬 많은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 아래쪽에서 뭔가 일을 꾸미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물량이 많이 터진다는 거. 더 빼려고 여기서 막 이렇게 끌어모은다고요? 글쎄요. 제 생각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서 삼성전기를 매수를 했던 게 있었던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자, 보여드릴게요. 뭐 설명드리면서 저도 이제 제가 하는 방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냥 이렇게 툭툭 나와요. 저도. 그러니까 뭐 매수매도 요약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얻어갈 게 있으면 얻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본인들만의 생각으로 어차피 주식은 하는 거니까. 뭐가 좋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단기로다가 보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금액이, 그러니까 비중이 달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끌고 가는 삼성전기 같은 경우 제가 2016년도부터 계속 끌고 왔다가 뭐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16만원에서 매도하고 이번에 내려올 때 또 사고, 그리고 지금 내려와서 또 사갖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런 식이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놓지 않는 종목이 있어요. 이렇게 가져가면서도 제가 놓지 않고 있는 종목은 그냥 꾸준히 끌고 가면서 수익 내고 또 아래서 또 사고 수익 내고 아래 또 사고 계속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얘기죠. 그냥 근데 사실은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끌고 가도 되는데 요번처럼 이렇게 빠지는 이런 걸 여러 번 겪어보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의 분할 자꾸 이제 매도를 하면서 수익도 실현을 하는 거예요. 가더라도. 근데 이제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자꾸 단타주에서도 털어야 되는데 자꾸 안 털고서 물리고 이러는 경우가 제가 생기는 것 뿐이지, 대신에 이제 비중은 좀 작게 물린다는 것만 여러분들이랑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등주 같은 거에 제가 비중을 엄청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메인으로 가져가는 우량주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수익을 천천히 나더라도 수익이 나는 거고, 누가 막 1년에 뭐 몇백 프로씩 수익을 낸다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못 냅니다. 그렇게 못 내고 천천히 끌고 가기 때문에 조금씩 그냥 내가면서 이제 전체 자산을 키우는 개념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매수매도 오늘 칠판 보시면 신규 매수한 종목 없었고요. 전량 매도한 종목도 없었고, 그리고 분할 매도한 종목은 엘비세미콘이고 어제 제가 매수했었죠. 그리고 시간외로다가 못 팔았다 그래서 제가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오늘 여기서 매도를 한 거죠. 사실 조금 더 위에까지 봤는데 이제 지수가 안 올라도 얘네는 그냥 급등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희망. 그 어제도 말씀드렸던 게 그거예요. 키이스트라든지 이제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제가 시간외로 매도를 하긴 했지만 더 올라갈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역시라도 더 위에 올라와서 저는 더 위에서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지금 매도를 많이 그래도 어느 정도 해놓은 거고요, 여기서. 그리고선 이제 오늘은 기다렸다가 매수를 들어갔는데 오늘은 장이 참 애매해서 제가 저점을 잡으려는데 저점을 못 잡았죠. 여기 보면은 삼화콘덴서도 마찬가지였고 저점을 못 잡았어요. 근데 아 여기쯤까지만 떨어지고 반등을 하지 않을까. 왜냐면은 팩트는 봤는데, 팩트는 오늘 이렇게 뛰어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제 거기서 제가 예상 시나리오를, 그러니까 픽션을 섞은 거죠. 아 여기쯤에서 반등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서 미리 매수를 했던 거예요. 이렇게. 근데 더 내리네? 그래서 아싸리 삼화콘덴서를 제가 59,900원, 60만원 아래다가도 걸어놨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60,300원까지밖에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선 다시 그냥 올라가 버렸죠. 이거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저점을 잡으려고 했는데, 그래 여기 정도면 229,500원 깨지는 거 보고서 아 여기쯤에서 물량이 들어오는 걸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쯤에서는 물량이 또 들어오겠구나 싶어서 했는데 역시나도 이것도 225,000원까지 뺐다가 올라왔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225,000원에는 또 안 샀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위기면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으면 시간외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저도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사실은 매수를 안 하려고 했는데, 왜냐면은 제가 그랬잖아요. 코스피 쪽으로 물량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은 웬만하면 매수를 안 하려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를 했죠. 근데 제 매수 단가보다는 위에서 끝나기는 했어요. 근데 이것도 저점을 잡지는 못했어요.
또 추가 매수 하려고 그랬더니 또 거기까지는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이게 약 올린다 그랬잖아요. 계속 개인들을 약 올려요. 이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우리 개인들을 갖다가 <laughs> 너무 약 올려요. 그러니까 알면서도 당한다니까요. 알면서도 이러다가 더 떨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팩트는 가지고 있지만 얘네들의 움직임을 갖다가 내가 픽션으로 예측은 하긴 하지만 그게 완벽하게 일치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분할로다가 대응을 하는 거고, 근데 역시라도 장 끝나고선 뭐 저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실적 발표 나오면서 셀트리온이 실적이 그러니까 기대에 못 미친다라는 얘기죠. 못 미친다고 해가지고 빼는데 이거를 잡으려고 보니까 좀 더 아래도 내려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밑에 걸어놨다가 안 사져서 이제 마지막 단가에서 이렇게 매수를 한 겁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매수를 한 거고, 여기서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이렇게 시간으로다가 물량이 많이 나오면서 빠진 경우에는 더 내려가는 것도 가능한 얘기지만 내려갔다가 이 이상은 올라온다라는 거를 제가 믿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해서 매수를 한 거고, 요 흐름은 이제 전체적인 흐름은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 나중에 뭐 갑자기 여기서 2000선이 무너져가지고 코스피가 다시 내려 떨어진다 그러면 저 매수한 거 다 이거 저기 되는 거예요. 또 물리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물론 예수금은 남아있지만 이제는 비중 자체가 주식 쪽으로 더 많이 실려있기 때문에 지금은 밀리면 저 같은 경우도 조금 타격이 더 커지게 되는 거죠. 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올라온다라는 걸 알고, 저 같은 경우는 스윙이라든지 뭐 중기 관점까지도 가져가면서 끌고 가는 거고, 나중에 이제 장이 좋아지면 이런 걸 조금 팔다 보면 이제 돈이 남아요. 예수금이 남으니까 그거 갖고 단타를 또 치는 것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단타 쳐서 잠깐 잠깐 뭐 몇만 원이라도 벌고 한 돈 10만 원이라도 벌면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전체적인 자산을 관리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그 우량주 위주로다가 중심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분들이 제가 예전에 뭐 상한가 먹었다고 막 그러면 아, 이제 급등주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급등주 잘 못해요. <laughs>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 지금 아프리카 여기 제 카톡방에도 많이 계시고, 오히려 저보다 그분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저게 왜 올라와? 막 이러는데 <laughs> 올라오는 종목 제가 봐도 많습니다. 근데 저의 이제 기본 베이스는 그러니까 비중을 좀 관리를 하는 게 그거예요. 비중은 우량주 쪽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고 급등주도 하긴 하되, 왜냐면 공부도 해야 되고 어떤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어서 하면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럼 그런 것들을 갖다가 저도 한번 이제 해봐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그분들 기법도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나도 공부를 해야 되고, 계속 우량주만 하면 해도 되는데 주식을 하면서 우량주만 계속하면 솔직히 재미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급등주에 손을 대는데 이제 급등주에는 비중을 크게 들어가진 않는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도 뭐 특별한 일 없었고요. 저기 어느 정도는 그래도 예상대로다가 흘러갔는데, 이제 저는 조금이라도 올려줄 줄 알았는데 이 지수가 이렇게 조금 올려주진 않고, 그리고 또 올려주려고 했더니 개인들이 팔아야 되는데 개인들이 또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개인들이 열심히 매수를 해주는 바람에 아 그러면 니들 조금 더 내려서 우리 모은 다음에 올려줄게, 지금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그러면 다음 주 같은 경우도 물량을 충분히 모을 때까지는 또 약 올리면서 계속 시간을 끌지 않을까라는 예상은 일단 해봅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중간중간에 봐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옵션에서는 개인들이 다 졌고요. 요게 이제 첫날이기 때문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옵션이라든지 풋옵션, 콜옵션 같은 경우는 첫날이기 때문에 볼 수 있는, 나중에 누적이라고 이렇게 보이기는 하는데 그게 실질적인 누적은 아니란 말이에요. 왜냐면 반대매매 나온 사람도 있고 뭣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이걸 실제적인 누적으로 볼 수는 없어요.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첫날이었기 때문에 콜옵션에서는 누가 이겼고 풋옵션에서는 누가 이겼고 제가 설명하기에는 오늘이 괜찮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렸던 것 뿐이고요. 그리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물에서 외국인이 분명히 어제 들어왔어요. 그리고 거래소에도 물량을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 왜 주가를 뺐냐면 선물을 아직 본인들이 원하는 만큼 상방으로다가 베팅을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올리는 것 같고, 아니면 좀 더 아래서 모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지수를 빼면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이제 선물을 갖다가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어제에 비해서는 물량이 상당히 적게 매수를 한 거고요. 요 물량이 좀 크게 들어온 다음 날은 아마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근데 이제 내려가서 어디서 모을지를 모른다라는 것 때문에 이 예상치가 항상 빗나가는 경우는 있어요. 하지만 얘네들이 모은다라는 거는 맞는다라는 거죠. 근데 달러가 지금 올라가고 있으면 달러가 올라가면 얘네들이 모으는 거를 약간 중지를 해요. 왜냐하면 달러가 낮을 때 들어오는 게 더 이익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에게는. 그리고 이제 기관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매도로다가 대응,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매도를 했어요. 매도를 했는데 이제 기관 같은 경우도 조금 아래서 또 모아서 다시 끌어올리지 않을까. 일단은 개인들을 갖다가 살려는 줘야 돼요. 이게 다 죽이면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그러면 코스피가 일단은 2100을 갖다가 안착하는 데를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100은 안착을 하기 위해서는 물량을 조금 더 모아야 된다. 일단은 선물부터 모으고 그 다음에 현물 쪽으로다가 물량이 투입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외국인만 선물 쪽에 조금 물량이 들어왔고요. 기관 같은 경우는 뭐 그렇다고 해서 많이 파는 건 아니에요. 많이 파는 건 아니고 이제 현물을 갖다가 조금 팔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이제 선물로다가 조금 낮춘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보면. 그럼 그걸 이제 받아먹은 게 외국인이 이제 받아먹었으니까 주가 지수를 끌어올리면 외국인들이 선물을 조금 더 매수해주면서 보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더 떨어지려면 사실상 움직임이 지금 같은 움직임이 아니고요. 조금 더 매도가 강하게 일어나야 돼요. 근데 이제 국민들 여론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기금이랑 이쪽 물량들이 함부로 막 매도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상승 쪽으로 조금 더 제가 보고 있는 것도 그런 부분에서 조금 있는 거고요. 일단은 특별한 이벤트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뉴스를 또 안 봐갖고 그거를 보고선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뭐 팩트와 이렇게 픽션 제 예상한 것들은 그렇게 흘러갈 거고, 다음 주에도 올리더라도 빠르게 올리진 않고 천천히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계속 이렇게 횡보하듯이 아마도 약 올릴 것 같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약 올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일단 유튜브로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앞으로도 제가 올리는 시황이라든지 매수매도 요약을 아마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이니까 제가 조금 평상시보다는 지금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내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검색식을 만들어 갖고 또 방송을 올릴 거니까 그것도 시청해 주시고 이제 검색식을 해서 본인이 만들어서 공부해보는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